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날짜로 공화당에서 발표한 2차 스티뮬러스 체크 그리고 실업수당이 포함되어 있는 법안에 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HEALS 법안은 공화당에서 오늘 날짜로 내놓은 법안입니다. 아직까지 통과가 되지 않았고 민주당에서 내놓은 HEROES Act를 대체하기 위해서 공화당에서 내놓은 법안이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참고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날짜인 2020년 7월 27일 날짜로 공화당에서 제안한 법안입니다. 줄임말로는 HEALS Act, 즉 치료한다는 그런 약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CARES Act, HEROES Act, HEALS Act 이러한 법안들이 많아서 헷갈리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정리부터 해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제 CARES Act가 2020년 3월에 통과가 되었죠. 이 법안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 받으셨던 성인당 $1200, 자녀당 $500 stimulus check를 받으신 거고요. 이 법률로 인해서 실업수당이 계속 연장이 되고 추가로 매주당 $600를 받게 된 것이 2020년 3월에 통과되었던 CARES Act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CARES Act 관련한 이러한 법률들이 하나씩 7월 말로 종료가 되는 것들이 있고요. 특히 이제 실업수당 관련해서 추가로 더 지원을 해줘야 된다, stimulus check를 더 줘야 된다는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민주당에서 2020년 5월에 내놓은 법안이 HEROES Act입니다. 여러분께서 그동안 뉴스나 미디어 사이트를 통해서 들었던 제2차 stimulus check 성인당 $1200 그리고 자녀당 $1200를 준다는 그 법안이 바로 민주당에서 제안한 HEROES Ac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법안에서는 실업급여를 현재 주고 있는 $600를 계속 연장하여 주자는 그러한 법안 역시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HEROES Act에 대항을 하여서 공화당에서 이것을 그대로 쓸 수가 없으니까 공화당에서 들고 나오는 법안이 바로 최근에 발표된 HEALS Act가 되겠습니다. 공화당에서 제안을 했고요. 2020년 7월 27일에 간단하게 법안을 소개하였고요. 이제 좀 더 많은 디테일은 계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현재까지 법안과 뉴스 사이트를 통해서 발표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HEALS Act입니다. 첫 번째 stimulus check 관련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이제 약자로는 어떻게 잘 만들어내는데요. Health Economic Assistance Liability Protection and School이라고 해서 HEAL, P는 빼버렸습니다. 말이 안 돼서. 그래서 S라고 해가지고 뭐 치료한다는 의미로 HEALS라고 간단하게 약자를 만들었습니다. 건강과 경제를 보호하고 비즈니스를 보호하고 또 학교에 또 도움을 준다는 그러한 약자가 되겠습니다. 이 HEALS 법안의 stimulus check 관련해서 정보를 드리자면은 제2차 stimulus check를 주는 것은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동의를 하고 있으나 민주당에서 제공한 $1200 성인, $1200 자녀가 아닌 1차 stimulus check와 마찬가지로 자녀당 $500 주는 법안을 공화당에서 제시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 있었던 1차 stimulus check와 마찬가지로 성인이 income이 이제 75,000달러부터 점점 차감이 되기 시작하고요. 이제 부부 합산 joint로 세금 보고 하시는 분들은 income이 15만 달러 이상부터 점점 차감이 되기 시작하여서 고소득에 해당되시는 분들, 즉 개인 99,000달러 이상, 그리고 joint로 했을 때 19만 8천 달러 이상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성인으로서 받는 금액은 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low income으로 되시는 분들도 체크가 수령 가능하고요. 이번에 한 가지 바뀌는 점은 자녀일 경우 특별히 나이 제한 없이 dependent로 보고가 될 경우 stimulus check를 부모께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1차로 이제 stimulus check를 받으신 분은 1차와 동일한 금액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대학생이나 성인 자녀가 있는데 이제 부모님께서 보호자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은 자녀당 $500에 추가로 stimulus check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HEALS Act에서 실업수당 관련입니다. FPUC로 인해서 기존에 받으시던 추가 $600는 7월 25일 날짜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7월 26일부터 시작된 실업수당의 경우에는 $600를 제외하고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주마다 조금씩 받는 방법이 다른데요. 매주 실업수당을 수령하시는 분들은 $600가 차감돼서 받으시게 되겠고요. 2주마다 실업수당을 신청하여서 받으시는 분들은 많게는 $1200까지 금액이 줄어들어서 받게 되실 겁니다. HEROES Act를 통해서 민주당이 제안한 법안은 지금 제공하고 있는 $600를 계속 연장하여서 제공하자라고 나왔는데요. 공화당에서 제안한 법안은 $600보다는 적습니다. 첫 번째로는 임시 방편이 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고 실행되는 시점부터 2020년 10월 5일 왜 하필 10월 5일이냐면요. 이 날짜가 10월의 첫째 월요일까지거든요. 이 전까지는 여러분께서 받으시는 각 주에서 해당하는 주 실업수당에 $600가 아닌 추가 $200를 제공하자라는 법안입니다. 그리고 2020년 10월 5일부터는 기존 수입의 70%까지를 제공하는 법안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70%라고 해서 정말로 높은 연봉이랑 수입이 있던 분들의 70%까지를 제공하면은 오히려 추가 $200 혹은 기존에 주던 추가 $600보다도 더 금액을 많이 줘야 되는 케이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금액이 이상이 되면은 그 금액까지만 캡을 두고서 70%를 채 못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그 외 여러 가지 법안입니다. PPP 프로그램을 연장하는 그러한 내용도 있고요. 비즈니스에 주는 인센티브 내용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원들의 식사를 회사에서 제공할 경우 식사비는 100% deduction으로 포함된다고 해놨고요. 이렇게 제공을 함으로써 타격을 많이 입은 주변의 식당들에 또 도움을 주는 효과도 기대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직원들을 위해서 바이러스 테스트한 비용이라든가 소독 장비, 보호구 등을 구매를 하였을 경우 이 금액에 해당되는 부분에 이제 tax credit을 주는 등의 또 인센티브를 준다고 그럽니다. 이외에도 학교랑 헬스케어, 병원이나 클리닉 등에 추가 펀딩을 하여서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돕는다고 하고요. 실제 법안 자체는 거의 1000페이지 가까이에 해당되는 법률이라 그러니까요. 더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이 있다고 그럽니다. 영웅 대 치료, 민주당의 HEROES 법안과 공화당의 HEALS 법안이 현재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민주당에서 내놓은 HEROES 법안 공화당에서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고요. 이제 오늘 날짜로 내놓은 공화당의 HEALS 법안에 대해서도 민주당 역시 이대로 받아들이기는 힘들다고 합니다. 따라서 의견 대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법안을 통과시키라는 대중들의 요구가 있기 때문에 7월 말 늦어도 8월 첫째 주에는 어떻게든 결정을 내지 않을까 그럽니다. 미 상원의원 캘린더를 캡처해 왔는데요. 현재 저희가 지금 27일 요 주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빨간 줄로 되어 있죠. 여기 빨간색으로 쳐진 게 이게 노는 날짜가 아니고 빨간색이 사실은 일하는 날짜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7월 마지막 주에 이제 상원 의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이제 8월 첫째 주까지 회의를 하고 이날까지 법안이 통과되지 않으면요. 9월 Labor Day 끝나고 이제 9월 8일부터 거의 한 달 넘게 휴회를 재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2주 안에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으면은 또 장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는 사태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7월 말 늦어도 8월 초에까지는 회의를 계속 진행하여서 어떻게든 법안을 서로 논의를 하여서 통과를 시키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돼서 업데이트되는 뉴스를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떻게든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개개인 분들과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위하여 정말 좋은 방향으로 법안이 통과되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뉴스에 계속 귀를 기울여서 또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